안녕하세요, 현아예요. 지금 슬아가 두꺼비, 두꺼비 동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보세요. 이거예요. 다음에 보시면 알아요. 두꺼비가 알려드릴게요. 두꺼비가 저쪽에 있었는데 갑자기 저쪽으로 갔어요. 이 보이시죠? 이거 요 요 요 요 요 요게 두꺼비예요. 슬리님 빛 좀 비춰주세요. 자, 슬리님, 자, 인사해주세요.
안녕 친구들. 오늘 두꺼비 이 밤에서 보고 있어요. 지금 달 비치고 있어요.
이름은 황슬예입니다.
지금구나.
두꺼비가 두꺼비
엄마 내 옆에 와봐. 황슬예.
두꺼비
어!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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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빛 하고 있잖아. 어.
두꺼비가 대박입니다, 여러분.
아, 저 쓰라입니다.
두꺼비다. 슬아가 왔어요. 슬아님 인사해주세요.
안녕 여러분. 여러분 어떡해요. 수영장 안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어, 슬슬 저기 펄쩍 뛰어가는 거 아니에요?
확대해볼게요. 그러니까 두꺼비도 개구리처럼 이렇게 뛰기를 잘해요.
맞아요. 두꺼비랑 뭔가 개구리랑 같은 것 같아요.
비슷하죠. 같다고 하기보다는 비슷해요.
두꺼비.
두꺼비는 일단 놔둬. 일단 두꺼비는 놔두면 돼, 언니.
두꺼비가 이것도 유튜브에 올리자. 이거 이거 가볼게요.
와, 여러분 현실입니다.
안녕. 진짜 시, 실제예요, 실제.
안녕.
지금 캠핑 와서 하고 있거든요.
안녕. 아라 캠핑장 수영장 앞입니다.
안녕. 슬리도 안녕.
다음에 오세요.
안녕.
여러분 아라 캠핑장 수영장 앞입니다.
인사.
다음에 오세요. 안녕.
아닐 수도 있어요. 안녕.
없을 수도 있습니다.